안녕하십니까, 강동원 변호사입니다. 이번에는 상담 사례 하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바로 어제 상담한 겁니다. 이제 어제 상담하신 분이 이제 저희 회사 유튜브 많이 보셨다고 하던데 이 영상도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, 그 가로주택 정비사업, 그 부천, 경기도 부천에 있는 가로주택 정비사업 안에 있는 이제 단독주택을 소유하신 분이에요. 그러니까 그분과 그분 옆집 사람이 이제 같이 이제 문제가 됐다 그랬는데, 이게 뭐 어떻게 된 거예요? 물어보니까 본인은 가로주택 정비사업 같은 거 할 생각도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. 나는 그냥 오래 살던 집에 계속 살고 싶은데 이게 뭐 업자가 왔다 갔다 하더니 뭐 그 컬러 프린트 하나 해가지고 이제 가로주택 정비사업하면 아파트 다 지어져 가지고 돈 버는 거예요. 막 붙이고 다니면서 땅을 팔라, 뭐 좋아요 가입해라 이렇게 붙이고 다녔다고 합니다. 난 안 해요. 뭐 연락도 하지 마세요. 막 그러고 이제 하니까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 원래 1년 2년 지나게 되니까 갑자기 가로주택 정비사업 조합이 이제 결성됐다고 하고 가입해라고 뭐 이제 전화가 왔답니다. 그래서 안 해요. 그러니까 연락이 없었어요. 그래서 그런가 보다 그랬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오늘이 이제 2월 11일이죠. 한 달도 안 됐죠. 1월 20일쯤에 그 가로주택 정비사업조합이 설립 인가가 났다고 이제 그 사람들이 말하고 다닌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거 어떻게 된 건가 싶어가지고 조합에 이제 가서, 구청에 가서 물어본 거죠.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? 그러니까 구청 담당자가 아, 이거 설립 인가 됐어요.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황당해가지고 나는 뭐 아무것도 안 할 건데 왜 이게 들어갔고, 이거 그러면 사업구역이 지정된 지도 한번 보여주세요 하니까 보니까 자기 그 밑에 자기 집을 반대하던 자기 집과 그 옆집은 들어가 있고 아무 말도 안 하던 이제 밑에 집들은 또 쏙 빠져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좀 이상하게 됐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하냐, 나는 빠지고 싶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셨어요. 그리고 만약에 뭐 못 빠진다 그러면 금액이라도 많이 받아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후려칠 거 아니냐, 어떡하냐, 매도 청구한다 그러면 어떡하냐, 뭐 이런 걱정을 하고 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그런 이제 질문을 많이 받는 게 이 가로주택 정비사업조합뿐만 아니라 뭐 재개발조합, 도시개발사업조합 등등에서 사업구역 내에 내가 들어가기 싫은데 들어가 있는 경우에 어떻게 빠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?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. 뭐 다 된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일단은 사업구역, 그러니까 이제 도시계획사업, 도시계획구역 지정하는데 안 들어가게 해야 되는데, 그거는 뭐 이제 시군구청장, 특별시장, 광역시도 지사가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건 조금 쉽지가 않고, 그 다음에 나중에 시장이 이제 이런 가로주택 정비사업 같은 거 지정을 할 때 요 사업구역을 하면 사업시행 인가를 해주거든요. 그때 그 전에 공람 공고를 하게 돼 있습니다. 14일 동안. 그러니까 이 시장 입장에서는 뭐 잘 사는 사람 집 뺏을 수 없는 거니까 누가 하겠다고 해가지고 뭐 80% 동의, 가로주택 정비사업 같은 경우는 80%, 뭐 재건축이나 재개발은 뭐 이제 43, 4분의 3 해가지고 75%씩 돼 있죠. 이제 구체적인 요건들이 있는데 갖춰가지고 오게 되면 해줄 수밖에 없어요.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렇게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럼 이 사람들이 이제 자기 의견을 내세우고 이제 빠져나간다 그러면 시청이나 구청에서도 보고, 아, 이거 하면 빠질 만한 여지가 있겠다. 예를 들어서 뭐 이게 쏙 빠져나와 볼록 나와 있는 걸 갖다 굳이 넣어가지고 할 필요 없는 거니까 뭐 그런 것들이라든가, 아니면 지은 지 얼마 몇 년 되지도 않았고 잘 뭐 도로가에 있어 좋은 건물인데 굳이 그거 넣을 필요 없는데 왜 넣었나 이거 한다든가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의견을 하게 이제 공람 공고를 하게 돼 있습니다. 보통 14일 정도 하게 돼 있는데 그때 의견을 내고 빠지는 게 제일 좋고, 의견 낸다고 빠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의견을 내고 담당자 설득을 하고 그 다음에 도시계획국장이라든가 시장한테 의견서 내고 뭐 이렇게 하는 이제 절차를 이제 법무법인이 이제 대응해드린 거죠. 이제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, 그렇게 안 된다 그러면은 사업시행계획 인가 자체가 이제 위법하다. 우리를 넣을 필요가 없는데 굳이 넣었다. 그리고 우리한테 의견을 물어보는 절차를 거쳤어야 되는데 거치지 않았다는 그런 뭐 절차적 위법이라든가 그런 거를 해가지고 이제 취소 소송을 제기해서 취소를 시킬 수가 있어요. 이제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, 제가 저한테 상담을 요청했던 이분 같은 경우는 그 공고가 전혀 없었어요. 그러니까 가로주택 정비사업자 조합이 하세요 하세요 전화만 두세 번 오고 처음에 한두 번 찾아오다가 안 한다 그러니까 연락이 안 오고, 그 사람들은 이분을 빼놓고 진행을 했겠죠. 이제 한 명은 한두 개 빠진다고 이제 뭐 요건이 안 되는 건 아니니까 진행을 하고 구청에다 이제 사업시행계획 인가 신청을 하고, 이 건 같은 경우는 건축심의를 먼저 해야 되긴 하는데 뭐 하고 했나 보죠. 이제 사업시행계획 인가를 신청하고 인가가 난 겁니다. 그러면 시청에서 이거 공람 공고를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한 거예요. 14일 동안 공람 공고를 했는데 그 의견을 낼 수 있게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못 받았다고 합니다. 자기가 직접 찾아가서 물어보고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 이거는 이제 위법사항이 있는 거거든요. 사업시행계획 인가 자체. 그래서 인가를 할 때 의견을 물어보고 가야 돼. 의견 하나도 반영 안 되고 됐으니까 그거는 절차상 위법이다. 취소하고 다시 해라 할 수 있는데, 다시 할 때는 이게 우리가 빠질 가능성이 높겠죠. 물론 뭐 원칙적으로는 취소하고 나서 다시 사업시행계획 인가를 할 때 다시 넣는 걸 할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이렇게 절차상 위법까지 하면서까지 하면은 빼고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사업시행계획 인가하고 90일 내에 제소기간이 있으니까 뭐 1월 20일이면 한 3월 20일까지고, 뭐 준비기간도 이제 정보공개 청구해가지고 자료도 보고하려면 한두 달 걸리니까 아마 지금쯤 이제 변호사 통해가지고 사업시행인가 취소소송을 제기하고 하는 게 맞을 것 같다 말씀드렸습니다. 재개발이나 재건축도 마찬가지예요. 이제 빠지고 싶으시면요, 제일 먼저 그 사업 시행구역이 지정될 때 즈음에 적극적으로 의견을 내고 이제 의견서도 내고 뭐 하면서 대응을 하는 게 맞고요. 뭐하고 똑같냐면 왜, 뭐 대기업들이 이제 뭐 불공정 거래 행위 같은 거 해가지고 과징금 뭐 몇 억이 나왔다, 몇십억이 나왔다 가끔씩 뉴스 보시잖아요. 그러면은 나중에 또 한 몇 달쯤에 보면 이게 뭐 과징금이 줄어들어가지고 이제 뭐 10%로 줄었다, 뭐 이렇게 반으로 줄었다 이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? 그게 다 변호사들이 수임을 해가지고 공정거래위원회 우리 회사가 왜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 했다고 하더라도 그 참작할 사유가 있는지 입증을 소명을 해가지고 줄이는 경우도 있고, 그래도 줄여지지 않게 되면은 행정소송 제기를 해서 그게 너무 많다, 과다해서 이제 취소소송하는 경우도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 공정거래위원회 행정기관이잖아요. 행정기관 상대로 교섭을 하는 거죠. 뭐 로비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제 그 인식상으로는 로비가 뭐 안 좋은 거다 이렇게 되는데, 로비는 정상적인 로비에 앉아 있다가 나오는 행정기관 이제 담당자들 만나가지고 우리 의견을 내고 정상적으로 의견서 내고 이제 변호 활동을 하는 겁니다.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가 재개발, 뭐 가로정비 주택사업, 재건축 사업에서 빠져나오고 싶으면은 우리 의견을 알려주고, 근데 절차상 잘못됐다고 하면 그거를 지적을 하고 경우에 따른 소송까지 하고 이렇게 해서 빠질 수 있는 거니까, 문제가 있다 싶으시면 그런 관련된 내용을 정리 한번 하셔가지고 전문 변호사한테 도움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